칠십사 화 투자자들이 연준 금리 인하를 전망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그래프는 선물 시장에 반영된 금리 전망치이다. 보다시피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에 전망한 이천이십 년 삼월 십팔 일 금리 동결 가능성이 칠십삼 점 사 퍼센트, 인하 가능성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이다. 두 번째 그래프는 첫 번째 그래프의 한 달 전, 일주일 전, 하루 전, 그리고 현재 전망한 이천이십 년 삼월 금리값이다. 보다시피 한 달 전에는 금리 인상 확률이 삼 점 삼, 동결이 구십육 점 칠, 인하 확률이 영 퍼센트였다. 그러나 일주일 전에는 삼월 금리 인상 확률이 십이 점 칠, 동결 확률이 팔십삼 점 오, 인하 확률은 삼 점 팔 퍼센트였다. 하루 전인 삼십 일에는 삼월 금리 인상 확률이 영, 동결 확률이 팔십이 점 삼, 인하 확률이 십칠 점 칠 퍼센트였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일 현재 값으로는 삼월 인상 확률이 영, 동결 확률이 칠십삼 점 사, 인하 확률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이다. 최근 들어 삼월 금리 인상 가능성은 사라지고 동결 가능성은 하락하며 인하 가능성은 상승하고 있다. 그렇다면 삼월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냐, 동결할 것이냐, 그것은 삼월 십팔 일까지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에 따라 달려있다. 또한 올해 말까지를 봐도 금리 인하 확률은 높아지고 있으며 완화 확률도 팔십구 퍼센트로 높아진다. 세 번째 그래프는 실제 연방기금 금리와 연방기금 금리 선물가를 나타낸다. 보다시피 투자자들은 대부분의 경우에서 연준이 과잉 긴축 또는 보수적 완화를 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연준은 그렇지 않았다. 연준은 금리를 올리지 않거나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내렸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전 세계로 번져나가고 경제적 충격이 지속된다면 금리 인하와 자산확대 기간 연장 또는 양적 완화 선언, 모기지 채권 축소 중지 등과 같은 완화적 정책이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금리 선물가는 쓸모없는 지표인가? 그것은 또 아니다. 예를 들어 A라는 기업의 일 분기 매출 추정치가 백이고 이익 추정치가 십이라고 치자.
그런데 실제 발표 실적이 매출 팔십에 이익 팔이라면 이는 어닝 쇼크이다. 반대로 발표 실적이 매출 백이십에 이익 십이라면 이는 어닝 서프라이즈다. 만약 경제가 둔화하고 에프오엠씨가 임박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를 상당히 높은 확률로 예상하는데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으면 이는 기업으로 치면 어닝 쇼크인 것이다. 물론 기업 이익 전망치가 수정되듯이 금리 전망치도 계속해서 수정된다. 네 번째 그래프는 십 년물 국채금리와 삼 개월물 국채금리를 비교한 것이다. 이 지표가 중요한 이유는 통상 장단기 금리 역전은 일 년 후 침체 확률을 높이기 때문이다. 나는 육십칠 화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장기 국채금리는 미래 경제 성장률을 반영하기 때문에 이것이 하락한다는 것은 물가와 실질 경제 성장률 모두 둔화한다는 뜻이다. 이천십구 년 무역전쟁이 격화되다가 하반기 이후 격화 가능성이 줄어들면서 미국의 경제 성장에 대한 낙관론이 진행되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들어서 십 년물 금리가 다시 하락하기 시작했다. 십 년물 금리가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다음에 설명하겠다. 반복해서 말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빠르게 번지고 경제 둔화가 진행된다면 현재 금리는 높은 편이다. 반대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염 속도가 둔화되고 경제 성장률이 유지되거나 상향된다면 현재 금리는 적정 수준이 될 수 있다. 현재 금리 수준이 높냐 낮냐를 판단하는 것은 매우 상대적이다. 다섯 번째 그래프는 십 년물, 삼 개월물 금리 스프레드와 일 년물, 일 년 뒤 침체 확률을 높이는 것이다. 침체 확률을 비교한 것이다. 최근 다시 십 년물 금리가 삼 개월물 금리를 하회하면서 일 년 후 침체 가능성이 높아질 듯하다. 여섯 번째 그래프는 십 년물 미 국채 금리와 우한 폐렴 감염 확진자 수 일간 변동치를 나타낸다. 지난 십오 일간의 패턴으로 본다면 확진자 증가세 가속은 대단히 좋지 않은 징조이다. 앞서 말했듯이 십 년물 미 국채 금리를 떨어뜨린다는 것은 투자자들의 미국 미래 경제 성장률에 대한 비관론이 번진다는 뜻이다.
일곱 번째 그래프는 우한 폐렴 확진자 수 증가와 코스피 상승률을 비교한 것이다. 둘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우한 폐렴 확진자 수 증가세가 가속화된다면 코스피 하락은 계속될 수 있다. 여덟 번째 그래프는 우한 폐렴 확진자 수 증가와 S&P 오백의 상승률을 비교한 것이다. 우한 폐렴이 마침내 미국에게도 강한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듯하다.